습도가 건강에 미치는 결과 및 영향. 수분은 환경의 알레르겐과 미생물 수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특히 습도가 높으면 먼지, 진드기와 곰팡이가 모두 자란다. 따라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이로 인해 고통받을 수 있다. 습도가 건강에 미치는 결과 및 영향을 구체적으로 알아보자. 한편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들도 습도가 너무 높으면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결국 우리 중 누구도 끈적끈적한 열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뜨겁고 습한 공기가 우리를 왜 불편하게 만드는지 궁금했던 적이 있는가? 또한 매우 건조한 공기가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극한 상황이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습도 수준을 특정 범위 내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이는 알레르기를 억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안전의 문제이기도 하다. 지금부터 이 문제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다. 높은 습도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 습도가 더운 날씨를 견딜 수 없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는 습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이다. 습한 곳에 있을 때는 온도가 견딜 수 있을 정도인데도 더 뜨겁다고 느껴질 수 있다. 그렇다면 습도가 왜 우리를 더 뜨겁게 느끼도록 만들까? 이를 이해하려면 몸이 어떻게 식고 온도를 조절하는지 알아야 한다. 수분은 몸을 식히는 데 도움이 된다. 땀은 신체의 냉각 메커니즘 중 하나이다. 그러나 땀을 흘리는 건 수분이 피부를 떠나 증발하는 경우에만 우리 몸을 식히기 위해 작동한다. 여기가 바로 수분이 관여하는 곳이다. 온도에 대한 공기 중의 수분 농도는 피부에서 수분이 얼마나 빨리 증발할 수 있는지를 결정한다. 공기에 수분이 많으면 공기가 피부에서 땀을 흡수하기가 더 어려워진다. 그렇다면 그 결과는 무엇일까? 우리는 땀을 흘리고 또 흘리지만 안도감을 느끼는 대신 덥고 끈적거리는 느낌이 든다. 높은 습도가 발한의 냉각 능력에 영향을 미치면 신체는 다른 방식으로 몸을 식혀야 한다. 그리고 땀을 흘려도 몸이 식지 않으면 몸은 가열되기 시작한다. 따라서 몸에 필요한 수분과 염분을 잃게 된다. 과도한 열 또는 열소모는 신체 내 탈수 및 화학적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리고 과열이 심하면 이는 다음을 유발할 수 있다. 위경련, 실신, 피로 또는 무기력함, 열사병. 과열을 피하는 주요 방법은 온도와 열지수를 모두 염두에 두는 것이다. 물을 많이 마시고 신체 활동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피로를 느끼거나 심박수가 증가하면 몸을 식히는 게 중요하다. 공기가 건조할수록 더 빨리 차가워지고 몸이 더 상쾌해진다. 더욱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 외에도 이는 알레르겐을 줄일 수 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알레르겐은 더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번성한다. 낮은 습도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
여름에는 습도가 80% 이상인 경우가 드물지 않지만 가을에는 습도가 20%까지 떨어질 수 있다. 낮은 습도가 미치는 영향은 주로 피부 및 호흡기의 두 가지 영역에서 나타난다. 낮은 습도로 인한 호흡기 증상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건조한 비강, 목이 아프거나 따끔거림, 더 많은 전염병. 대부분의 경우 낮은 습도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은 다음과 같다. 건조한 피부, 부르튼 입술, 건조한 눈. 높든 낮든 습도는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상대 습도는 온도에 좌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이 두 요소는 연결되어 있으며 한 가지 측면의 변화가 다른 요소에 영향을 미친다. 일반적으로 35%에서 50% 사이의 습도가 이상적이다. 이는 신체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도와준다. 또한 먼지, 진드기 및 곰팡이와 같은 알레르겐이 번식하는 것을 방지한다. 이 모든 것을 염두에 두면 신체가 환경과 관련하여 어떻게 작동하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습도의 영향이 삶의 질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하면서 필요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다.